왼손이 괜찮아. 오히려 belayer가 헬멧 써야 될 것 같아. 막 돌이 부셔져. 흔들리는 돌도 있고.
흔들리는 돌들 속에서
그 속에서 이 낙석향이 느껴질 거야.
여기 바위가 어떤가요?
음, 여기는 이제 over, ten A도 이제 overhang 바위로서 홀드들은 다 좋은데 각이 세고 이제 좀 흔들리는 돌들이 많아서 좀 심, 심, 어, 선등할 때 좀 심적으로 부담이 됩니다. 다른 ten A보다 여기 ten A가 훨씬 어렵게 느껴져요, 체감상. 자, 여기 저희가 온 바위는 이제 할매바위로서 어, 다양한 스포츠 루트들이 포함되어 있고 아주 큰 큼지막한 홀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어, 초심자들도 쉽게 할 수 있지만 음, 박문성 같은 분은 이제 좀 못하긴 하네요.
지금 돼지들은 죽어야 된다는 뜻입니까?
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. 아, 저거나 찍, 저거나 찍어.
돼지들은 집에 있어야 한단 말입니까? 해명하세요.
올해 안에 십 킬로그램 뺀다 진짜.
형.
누가라니. 나 몸 풀어.
애들은 젊어서 괜찮다니까.
그러니까 아, 늙은이, 늙은이만 열심히 하네.
어, 그건 내가 쓸 건데? 형은 똥 닦아야지.
아이,
똥자라도 형이 목숨을 잡아주는 훌륭한 자야.
그럼 너가 그거 써라. 훌륭한 자니까.
형한테 양보할게.
축구백 좀.
네. 이 자일의 나이가 어떻게 돼요?
Thank you.
자일 한 사 년 됐죠. 추락도 세게 몇 번
그치. <laughs> 여기 절로 나옵니다.
이저로 가야 돼.
권코몽 씨의 인성이 나옵니다.
어, 인성이라니 자일도 안 가져온 양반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어? 계좌에 지금 차에 있습니다. 갖고 왔거든요.
네, 사십 미로 모아야겠다고. 깜빡 체크.
매듭이 안 예뻐.
아주 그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?
좋지 않아. 어?
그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?
자기 탓하지 말고 형 실력을 탓하세요. 분명히 또 자기, 자기 탓하려고 그랬어.
공짜이기 때문입니다.
이거 봐봐, 자일 이상 이거 매듭이 예뻐야 되는데 예쁘지가 않아.
이거 누구 잡니까?
어? 자일 안 가졌으면은
권코모 갖고 왔다고 이 새끼야.
원래 안 본다.
똑같은 것만 하네. 어? 인성 나옵니까? 안전 클라이머 belay 안 보신다고 하네. 아 근데 펌핑 난다. 뭐야? 아하.
나이스 샷.
방향은 반대인데.
방향은 반대야. 다시 해야 돼.
그렇네.
조심해. 가능하?
여기 맞나? 이 방향 맞아. 맞아. 네, 완벽하다.
그냥 돌 올라간 게 휙 바꿔버리지.
어? 아이, 그냥 해.
<laughs> 야, 됐어.
<laughs> 마, 너도 안다.
아, 근데 좀 불안한데?
방향 잘못된 거 내도 안다. 야, 근데 처음에 쉽던데? 잡아보니까? 왕건이던데, 다. 어?
내려!
아, 아가.
온사이트! 아,
근데 십일 맞아?
어, 쉽지 않아.
아, 그래? 많이 어려워?
온사이트를 해본 것 같아. 홀드 잘 모르니까.
홀드는 근데 큰 큰 보이던데 아닌가?
어, 맞아. 근데 그걸 찾아야 되잖아. 공간적인 좀 힘드네.
나도 한번 해볼게.
리드?
홀드가 보이니까 한번 해봅니다.
아이씨.
어, 힘들어. 아, 못 뛰겠네.
요건가?
네.
직상하는 거 아니야?
왼쪽 이거 미끌 따라가는 것 같은데?
어.
이거 할까요? 네. 저 이거 반트부터 십일 비부터
아, 한번 해봐. 재밌어.
잘 해봐.
오, 아이고, 아이고.
거꾸로 했네.
하나밖에 없는데. 그러네. 거꾸로 했네.
근데 이게
이거 어떻게 풀어?
뭘 어떻게 풀어?
알지 뭐. 아니, 아직도 출발 안 했어?
어, 얘 너무 많이 빠졌다.
준비만 삼십 초이세요?
출발.
출발.
아, 이거 재밌겠다.
올리기는 힘들고 다운되는 건 금방 해야 되고. 금방 다운돼.
어땠어? 좀 멋있었어?
근데 멋은 없어. 막 바들바들 떨려.
아, 멋있었어.
그 마지막에 어, 완전.
아, 우리 세트인데.
아, 멋있었어.
그게 다 알아. 뭐가 좋고 안 좋은지.
근데 막 헷갈리는 타입은 아닌 것 같은데 왕건이.
나이스.
달려! 바이바이.
지금 뭐 먹으러 가나요?
아유, 고생하십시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아, 비가 많이 와서 후퇴합니다. 밥 먹으러 가야지. 배고파. 오늘은 오늘의 성과는 여기 십일 네 개 on-site 했습니다.
비 온다, 비 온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야, 우리 등반 딱 끝나니까 비 이제 많이 오네. 개꿀.
저희도 저희 국내산 그 앞다리살로.
음, 맛있어요. 칠천 원 괜찮네.
반찬이요? 예. 또 필요하세요.
아, 여기 왜 먹을래?
음, 이거 고사리. 오늘 날씨 좀 궂은데도 타러 나오셨네요.
예.
대단하시네요.
어우, 야무지게 먹네 아주. 아니다. 맵다가 같이 먹었다.
거의 하종인데?
응? 너무 없다 했더니 김치가 없구나.
요대송이네.
감정 잡아야지, 감정.
아, 지금 알프스에 있는 걸 상상해 지금.
이거 씨지 되나요? 에델바이스.
예, 씨지 이렇게 깔아주면 안 되나요? <laughs> 가능 가능.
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, 귀여운 목소리로 your lady, 발걸음도 가볍게 산을 오르며 목소리 합쳐서 노래를 하네. 그 아가씨는 언제나 your lady, your lady, lady. 귀여운 목소리로 your lady, your lady, lady. 아니요 레요, 아니요 레요, 아니요 레요, 아니요 레요, 아니요 레요, 아니요 레요,
늦게 잘해. <laughs> 맨날 이거 부르니까 잘하지. <laughs> 아, 형 잘 부른다.
아, 근데 그 여가 근데 그 뒤에는 잘 못 불러. 귀여운 그 아가씨 손을 맞잡고 사랑을 고백했네 요를레이디. 메아리는 높이 높이 울려 퍼지고 그 마음은 너도 나도 흥겨웁다네. 그 아가씨는 언제나 요를레이디 요를레이 레이디. 귀여운 목소리.